안녕하세요, 플레이긱스의 긱스입니다. 남들은 다 어벤져스 타워니 뭐니를 리뷰하는 가운데 저는 돈이 없어가지고. 나 이거 레고 사줘.
응?
레고 사줘.
레고 사달라고? 나이가 몇 살이야? 어? 나이가 몇 살이야? 나이가. 어?
이 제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협찬 아니고요, 레고 제품은 아닙니다. 자, 국내 브릭 회사들의 제품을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. 코레일하고 콜라보를 한 건데, 뭐 엔스 브릭스 맞나? 엔스 브릭스라는 이제 국내 브릭 회사인가 봐요. 그래서 뭐 카카오라든지 여러 브랜드랑 많이 콜라보를 하는 그런 브랜드에서 나온 요 코레일 KTX 산천 그 콜라보레이션 제품이 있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굴지의 국내 브릭 회사 옥스포드사와 대한항공이 콜라보한 제품입니다. 대략 한 9만원 정도대에 구입을 할 수 있는데, 저는 대한항공 마일리지가 좀 남아가지고 그 마일리지로 이제 호기심에 구입을 해본 제품이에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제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살짝 조금 좀 놀랍고 어떻게 이거를 <laughs> 처치해야 될까 고민 중인 제품입니다. 자, 먼저 이 KTX 코레일 제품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두량의 이 승객석과 양 끝에 조종칸이 이렇게 딱 돼 있어 가지고 총 이 4칸의 열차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이 기차가 올라갈 수 있는 레일이 대략 한 1m? 그 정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그 플랫폼, 아주 조그맣게 플랫폼이 이렇게 있고 서울, 부산 이렇게 스티커로 해가지고 귀엽게 자리 잡고 있고요. 물론 얘는 거의 메인이 이 기차이다 보니까 이 플랫폼의 디테일이라든가 뭐 그런 거는 그렇게 뭐 크게 없습니다. 그냥 요런 게 있다. 그렇게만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는 총 하나, 둘, 두 명의 승무원 미니피규어와 두 명의 조종사 미니피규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총 승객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여덟 명의 승객이 이렇게 탑승해 있고요. 이 승객의 뭐 미니피규어를 보면은 옷의 뭐 프린팅이라든가 이런 거는 솔직히 뭐 이 레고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열악하다. 프린트 상태도 그렇고 옷의 뭐 디자인 패턴 이런 디자인도 그렇고 조금은 신경을 덜 써준 것 같은 느낌이다. 그리고 뭐 이렇게 브릭이 여기 딱 꽂아지는 그런 결합을 봤을 때도 레고에 비해서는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점은 뭐 발전하면 되는 거니까 까는 거에 대한 초점보다는 그냥 이렇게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이렇게 소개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면 KTX 열차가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. 디테일은 생각보다 꽤 괜찮습니다. 디자인도 원래 KTX의 디자인을 잘 살려줬고요.
아쉬운 것들이 뭐 군데군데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뭐 국내 제조사이고 또 이제 뭐 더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오늘은 차치하고 뭐 이런 전체적인 느낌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레고에서 안내주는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는 또 받아볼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으니까, 이게 뭐 내부 표현들이 뭐 그렇게 되게 디테일하거나 뭐 자세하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뭐 승객 뭐 좌석도 그렇고 엄청나게 뭐 디테일한 좌석 표현까지는 되지 않았다. 네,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. 기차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한번 이렇게 구매해가지고 레고 기차도 또 이쁜 게 많이 나오는데 KTX나 뭐 이런 국내 기차들은 또 희귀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 같이 이렇게 딱 구매하셔가지고 디스플레이 해두시면 이쁘지 않을까. 자, 그리고 다음 바로 이 제품 보시죠. 옥스포드 제품 바로 보실게요. 이 제품은 대한항공 B777의 캐빈입니다. 비행기 엄청나게 큰 이 비행기 몸통을 반으로 갈라가지고 이 승객석 내부의 모습들을 이렇게 재현해 주었는데요. 앞부분에는 기장과 부기장이 이제 조종할 수 있는 그런 조종석도 재현이 되어 있고 다 스티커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. 이런 뭐 조종 칸 다 이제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기장과 부기장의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은 퍼스트 클래스 한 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. 거의 침대 수준의 굉장히 프라이버시한 그런 퍼스트 클래스가 있고, 요 칸에는 이제 비즈니스 클래스, 좀 의자가 푹신하고 180도 등받이를 기울어줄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클래스가 이렇게 하나, 두 개 있고요. 나머지 뒤쪽에는 일반 이코노미 클래스의 모습을 재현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게 그 엄청난 길이의 비행기를 그대로 재현한 건 아니고 엄청 축소를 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길어가지고 굉장히 좀 조립하면서 당황을 많이 했다. 이게 거의 1500피스의 그런 피스 수를 자랑하는데 브릭의 뭐 퀄리티라든가 뭐 결합 상태 이런 것들은 괜찮았습니다. 근데 옥스포드가 제가 알기로는 이게 몇 번 이렇게 조립했다가 또 분해하고 조립했다 그러면 브릭의 결합력이 조금은 떨어진다고 하는 그런 의견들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살짝 아쉬웠던 거는 이 미니 피규어의 디자인이나 퀄리티가 아무래도 레고에 비해서는 아직은 조금 많이 부족함이 느껴졌다. 얼굴의 뭐 디자인이라는 것도 그렇고 인상도 그렇고 조금은 그 레고의 퀄리티에 비해서는 아직은 좀 따라가야 될 길이 있구나라는 걸 느꼈고요. 또 하나 살짝 아쉬웠던 게 이 스티커의 퀄리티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좀 뛰어나지 않았다. 스티커가 조금은 약간 좀 저렴해 보이는 느낌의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좀 개선해주면 훨씬 좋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 미니 피규어의 퀄리티와 이 스티커의 퀄리티 이런 것들은 조금 잡아줬으면 더 좋겠다라는 좀 생각을 가졌습니다. 그 외에는 뭐 브릭 상태나 뭐 이런 깔끔한 기스 같은 것 많이 별로 없고 꽤 만족하면서 만들었던 제품입니다. 물론 <laughs> 너무 큰 게 진짜 좀 당황스러웠다는 그런 거는 뭐. 자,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하고 레고는 아니지만 같은 브릭 계열의 장난감 국내 제조사의 이 엔스브릭스라는 곳에 이 KTX 열차와 옥스포드의 B777 캐빈 이렇게 두 가지 제품 보여드렸습니다. 전체적으로 느낀 것은 아무래도 이제 레고의 영향을 많이 받은 이런 디자인들이 있고 또 그 디자인이 점점 발전해서 그래도 국내 originality를 조금씩 살려가는 부분에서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. 그리고 미니 피규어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이 레고의 퀄리티를 따라가기는 조금은 힘들구나. 또 각종 디테일한 스티커라든지 뭐 그런 표현에 있어서는 약간은 부족하지만 또 그만큼 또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있으니까 또 그런 단점이 또 상쇄되는 부분도 있고요. 이런 게 다 나중에는 뭐 점점 발전해서 좀 더 좋은 퀄리티의 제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자, 저는 플레이긱스의 긱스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레고 소식이나 장난감 소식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 안녕.